자, 이제 일어나시고, 자, 봅시다. 이제 조금 어려운 내용이 나와가지고 중요해서 이제 잠깐 끊었습니다. 니은 지문. 체포영장을 집행할 때 피의자에게 제시해야 된다. 영장 제시는 일단 사전 제시가 원칙이고요. 이제 미란다 원칙에서 배우는데 상대하고 격투 중에 있으면 막 상대 추격 중에 있는데 막 제시하면서 막 달리면 힘들겠죠, 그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사후 제시가 되는데 원칙적으로 사전 제시가 원칙입니다. 좀 이따 배울 거고. 자, 신속히 지정된 법원 기타 장소에 인치 가둬야 된다. 다만부터가 중요한데 체포영장을 소지하지 아니한 경우에 급할 때, 급속을 요할 때는 범죄사실 요지와 영장이 발부되었음을 고지하고 집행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경우 집행을 완료할 때는 신속히 영장을 제시해라. 영장을 사전 제시를 해야 돼요. 그죠? 자, 무슨 피의자 해볼래? 너 빨리 생각해도 뭐 결론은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빨리 해봐. 뭐? 강간. 자, 강간 피의자. 자, 체포영장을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이게 사전, 야, 영장 나왔다? 체포한다. 이렇게 제시를 하라고 돼 있어요. 근데 내가 이제 김순경 갔는데, 김순경 체포영장 갖고 왔지? 그러는 거야. 그랬더니 자, 빨리 제시하게 꺼내줘. 그랬더니 김순경이 막 찾더니 안 갖고 왔어요. 이러는 거야. 체포영장 안 갖고 왔대 지금. 그럼 얘는 어때요? 안 갖고 왔어요? 뭐 이러겠지. 그럼 나 갑니다. 이래요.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 아우, 영장을 안 가왔, 너 어디 가시려고? 왜 물어봐, 이 새끼야. 그러고 막 간대, 막. 그럼 어떻게 해요? 급하죠? 안 하면 이 새끼 도망가겠죠? 그럼 일단 잡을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네 글자로 뭐라 부르냐면, 긴급 집행 이렇게 부릅니다. 자, 긴급하게 일단 집행할 수 있느냐. 긴급 집행의 본질은 영장이 발부되었는데 현장에 미소지, 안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영장을 발부 안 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영장을 발부했는데 영장을 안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긴급 집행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 아까 잠깐 배웠던 학생들이 많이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제 카페 형사법 관련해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영장주의의 예외하고 긴급집행은 다른 말이에요. 우리 아까 영장주의 예외 두 개 배웠죠. 뭐 배웠어요? 긴급체포하고 현행범 체포 배웠죠. 영장주의 예외라고 부르는 것은 아까 긴급체포, 현행범 체포처럼 영장을 발부받지 않고 체포, 뭐 구속, 압수수색 이런 거를 영장주의의 예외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외. 예외라는 것은 원래 강제수사하기 위해서 영장이 필요한데 영장을 발부받지 못했습니다. 이게 영장주의 예외예요. 긴급체포, 현행범체포 이런 게 영장주의의 예외예요. 여기서 말하는 긴급집행은 영장을 발부받았는데 미소지 안 가져왔다. 발부 이거 차이가 있죠. 영장주 예외는 영장이 없는 거고요. 긴급집행 영장을 발부는 받았어요. 근데 안 갖고 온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긴급집행이 어디서 되는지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앞으로 배우겠지만 1번 체포의 경우 됩니다. 2번 구속의 경우 됩니다. 긴급집행이 체포와 구속의 경우에는 됩니다. 안 되는 게 뭐냐면 압수와 수색은 압수수색영장을 같이 하는데 압수수색영장은 안 됩니다. 그럼 시험 문제가 아주 내기가 깔끔하죠. 체포에는 긴급집행이 됩니다. 구속에는 긴급집행이 됩니다. 압수수색은 긴급집행이 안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변형 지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니은에 중요해서 좀 자른 겁니다. 다만 체포영장을 소지하지 아니한 경우 되죠. 거기다가 체포 구속영장을 소지하지 아니한 경우 되죠. 그죠? 그럼 거기다가 뭐라고 쓰고 X 표시하면 두 번째 줄 지금 거기 하는 거예요. 체포, 구속, 압수, 수색 이렇게 쓰는 거예요. 거기다가 체포영장 소지에다가 체포, 구속 이거는 맞아요. 근데 체포, 구속, 압수, 수색 쓰고 X표를 치는 거예요. 체포 구속영장 같은 경우는 긴급집행이 돼요. 압수수색은 긴급집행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얍삽하게 되는 거 두 개, 체포구속 되는 거 이렇게 집어넣고 되는 거, 안 되는 거 두 개 이렇게 섞어가지고 시험 지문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맞는 지문, 틀린 지문, 틀린 지문 처리를 해야 돼요. 출제 방식이 알겠죠? 단순하게 이렇게 되면 다 맞추지. 다만 체포영장 소지하지 않고 급속을 요할 때는 피의자에 대한 범죄사실 요지와 영장 발부대상 고지하고 집행할 수 있다. 다 맞추지. 아, 구속영장을 소지하지 아니하고 급속을 요하는 때는 피의자에게 범죄사실 요지와 영장 발부대상 고지하고 집행할 수 있다. 다 맞추지. 압수수색 영장을 소지하지 않은 경우 급속을 요할 때는 범죄사실 요지 영장 발부대상 고지하고 집행할 수 있다. OX, X. 아, 이렇게 하면 다 맞히지. 아, 체포구속 있고 압수수색 없다. 이건 다 알지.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을 속이려고 어떤 식으로 얍삽하게 출제한다? 체포, 점, 구속, 점, 압수, 점, 수색, 점. 그러면 시험 지문 보고 가슴이 쿵당쿵당 쿵당쿵당 시 어떤 거는 되는데 어떤 거는 안 되는구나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셔야지 맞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이런 쟁점. 자, 이게 말은 기본 강의인데 말만 기본 강의고 변형하는 지문, 최상급의 문제까지도 여러분한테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단순하게 강의만 듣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강의 들으면서 아, 이 지문이 어떻게 변형될 수 있는지, 어떤 식으로 출제할 수 있는지까지도 대비를 해두셔야지 시험장에 잘 안 틀립니다.